예.
아, 일 등 남자친구.
아, 왜 적금 통장을 안 만드셨어요?
아, 저 할 말이 있습니다.
네.
저 이번에 깼거든요.
아.
네, 이번에 제가 월세에서 전세로 가기 때문에 전세금 마련하고 이번 달 말에
아, 이거는 그러면은 면책 사유가 되는, 되는데요?
어, 글쎄요. 자, 과연.
저희 풍선 두 개 써.
예, 풍선을 두 개를 쓸지 아니 뭐 두 개를 지금 불어서 또 다른 사람 있으면 그 사람한테 써도 되고요.
아,
한 번도 안 써도 되고요.
일 등 남자친구 나이 한 번만 여쭤봐 주시면 안 돼요?
아, 지금 스물여섯 살이고요.
여덟 살 차이면 뭐 딱 좋네요.
딱 좋네요.
딱 좋아요.
딱 좋아요.
안 보고.
아, 그 여덟 살, 이 여덟 살이에요?
예, 예.
자, 신봉선 씨가 풍선을 사용하실지 굉장히 귀추가 주목됩니다. 자, 무더기 탈락자분들 퇴장해 주세요.
아이고.
자,
어, 이렇게 많은 분이 한꺼번에 나가니까 진짜 허전하네요.
어, 예.
자, 신봉선 씨.
자.
과연, 과연. 오!
어, 끝까지.
아, 월세에서 전세로 가느라고.
아, 웃는다.
풍선을 불어요, 불어요! 지금 풍선을 불어요! 풍선을 불어요, 불어요!